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가 액괴를 만들다 말고 도중에 날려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액괴를 1분 동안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먼저 물을 병에 탄 다음에
안 묻어.
물을 병에 탄 다음에 액괴를 좀 넣고요. 거기서 이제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리고 지금 계속 섞고 있습니다.
뭉쳤습니다.
지금 뭉치고 있는데요. 점성이 어느 정도 생겼어요. 제가 나중에 액괴 많이 만들면은 지금까지 만든 액괴 전부 섞게 해볼게요. 뭉쳤어. 이게 액괴란 말인가? 아니야. 지금 뭉치기 시작했단 말이야. 점성이 생긴 게 아니라 뭉치기 시작했어.
이제 여기다가 물을 넣을까요?
잘 모르요. 저 투명 액괴 만드는 게 좋더라고요.
투명 액괴가 탄생했습니다.
이게 투명 액괴야?
아니.
<laughs> 응, 그러겠지.
물풀 넣어야지.
어느 정도 점성이 진짜 생겼어요. 볼래요? 그쵸, 그쵸. 소리 들려요? 물방울 소리. 아, 지금 엄청 뜨거운데? 팔 좀 갖자. 어제, 아, 바닥은 뜨겁는데 윗부분은 안 뜨겁네요? 그러면 이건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야, 이거 엄청 뜨거워. 액괴 이거 만져봐. 엄청 뜨거워.
응.
아, 느낌 이상해. 뜨거라.
이제 여기다가 물풀을 조금 넣어주죠.
아, 저도 넣어야 됩니다. 혼자만 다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어느 정도 넣어야 되죠?
몰라요. 줘요.
간간대로 넣어야 되나요? 그건 또 아닐 텐데.
정도.
아, 물풀이 안 보입니다. 워낙 투명색이라. 이걸 섞고 나면 또
그러면 손에 안 묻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점성이 생겨졌죠? 소다는 언제 넣죠?
소다는 안 넣어요.
소다 안 넣어요? 뭐 소다 필요 없는 건가요?
네.
오, 잘 됐다. 손에 안 묻네? 오, 신기한데요?
여기다가 또 뭐 쓸까요?
아이클레이 넣어볼까요? 아닙니다. 안 그러면 이게 다 큰일 나니까 말겠죠. 지금까지 정들여서 만들어 온 건데.
여기다가
뭐? 근데 그렇게 안 뜨거워요. 부어볼까요?
보민이는 지금 보민이 폰으로 그 뭐지 그 유튜브 찍고 있어서 안 될걸?
이거 다른 친구 <laughs> 이름인데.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나. 어떡해. 지금 민서가 나보고 어떡해 라고 했어. <laughs> 지금 계속 이렇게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아, 또 왔어! 박주영이! 아니, 수원이가. <laughs> 여기 이제 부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래도 조금 묻어.
그래?
응.
그래, 뜨겁다. 근데 이거는 액괴가 만들기가 좀 간단해. 2,000원만 있으면 뚝딱 만들 것 같아.
간단하게.
응. 와!
어머야.
액괴를 조금 넣었을 뿐인데 액괴를 좀 더 만들었습니다. 투명 액괴를. 조금만 더 만들까요?
그러시다.
액괴가 좀 더 상생했으니 이 액괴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차가운데 이거 따뜻해.
그지?
이건 차갑고 이거 만져봐.
여기다가 아무 액괴나 넣어도 됩니다. 아직은
그러면은 섞어 올게요.
좀 묻어서.
네, 그럼 액괴를 좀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액괴를 많이 넣었어요. 이번 좀 더 양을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발! 슉! 갑시다. 자, 전자레인지에 넣어볼게요. 우와! 1분 하겠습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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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이렇게 다 됐으면은
보민아, 치킨도 있어.
헐! 너 거 넘쳤어. <laughs>
오, 잘 됐는데?
너 거 넘쳤어. <laughs>
뿔뿔.
아, 뜨거워. 눌러. 아. <laughs> 이야. 아, 너무 힘들다. 으아. 으아. 어쨌든 제 거 잘 됐습니다. 아, 어떡해! 괜찮아. 뜯어볼 거야. 왜 안 멈춘 거야? 이게 괜히 만드나? 이거 우리 엄마랑 커플 옷인데. 팔을 걷고 해야 돼. 어떡해.
괜찮아.
이게 네 옷이지. 아니, 이게 내 옷이지 네 옷 아니다.
아니, 그거 말르면 괜찮아.
아, 진짜? 말르면 어떻게 되는데? 와!
조금 좀 딱딱해지긴 한데 별로 티 안 나.
안 되겠어. 딱딱해지면 안 돼.
그 사이 굽고 있어.
젖더라도 닦는 게 낫지. 안 그래? 어차피 내일 빨 건데. 뭐, 괜찮아. 오, 이번에 역시 잘 됐습니다. 오, 대박. 이렇게 잘 되는 게 처음 봐. 또 점선이 생기면은 물풀을 넣어야겠죠? 왜 이렇게?
전 벌써 다 됐습니다.
진짜요?
네.
부어볼까? 안 돼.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물티슈 있나요?
네. 물풀을 저는 먼저.
나 점성 생겼어. 나도 너. 점성 생겼어. 자, 물풀을 넣는데도 티가 안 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늘어나죠. 이거를 이제 계속 섞으면은
뜨거워.
여기 같아 있는 거.
뜨거운 액괴가 완성됐습니다.
좀 이거를
좀 식으면 더 안 묻을 거.
남아있는 거라도 좀 덮어서 해야겠죠? 그래야지 이 액괴의 평화를 지킬 수 있으니까. <laughs> 그래야지 완성된 액괴에 손을 넣을 수 있겠죠.
이번엔 다 안 묻는다.
아, 뜨겁다.
이제 섞어볼까? 오,
근데 그 옆으로 저은 사람이랑 섞으면 더 좋답니다.
느낌이 신기해졌어.
너네 동생은 액괴 잘 만들었다니?
응?
너네 동생은 액괴 잘 만들었디?
아직 안 만들었어.
헐.
이제 토요일에 만들 거야.
그래? 내일?
응.
몇 시에?
몰라? 너랑 같이 만들 거야.
근데 그렇게 된다면은 너네 동생은 액괴만 샀어도 되는 거잖아.
왜?
너거 물풀 빌리고 물 하면 이 액괴가 되니까.
짧게 만들고 싶대.
이 액괴? 아니면 이 액괴?
어.
이 액괴?
어.
색소 탄 거지 너.
아니?
하지만 난 너의 준비물을 알아냈어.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 모르잖아.
준비물은 일단 알아내서 방법만 알아내면 돼.
응. 그리고 준비물에서 거기에서 액괴 있잖아. 그거 4개 만드는 액괴잖아.
자, 여기서 준비물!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잖아.
아주 쉽겠죠? 퀴즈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준비물은 모두 몇 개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겠죠? <laughs>
식어서 이제 잘 안 먹는다.
점성이 생겼는데 전 아직 좀 뜨겁습니다.
제가 좀 해줄게.
감사해요. 저는 그동안 이것 좀 가지고 놀게요. 우와.
했는데?
안 뜨겁다고요?
아, 뜨거.
뚜껑을 일단 뺍시다. 엄마.
우리 얼굴 공개 됐나요?
아니요, 몰라요. 그건 좀 이모티콘을 가리면 돼요.
그러겠죠?
제가 가려줄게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제가 좀 편집 좀 해줄게요.
네, 그래야죠. 자, 이거를 엄청 좋은 점은요. 밀면은 안 터져. 바풍도 해볼까?
너 것도 됐어.
추풍도 해풍이야, 이거 해풍. 왠지 알아? 내 이름 해부터 시작하거든. 아니, 이건 룰루와 친구들이지? 그러니까 룰풍이야, 룰풍. 내 이름이 원래 룰루였는데.